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우셨어요. 근데 그 전에 이게 괜히 우는 것이나 무슨 뭐 일부러 연기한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울게 됐는데 마리아가 울었어요. 어, 마르다보다는 마리아가 상당히 감성적이죠. 그리고 함께 온 유대인들이 같이 울었어요. 이거를 보고 예수님이 마음에 비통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다 그랬어요. 보고 완전히 사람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중보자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예수시라. 사람이 울어야 할 때 울 수 있고 웃어야 할 때 웃는다는 것은 사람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죠. 피도 눈물도 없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건 짐승보다 험하다는 얘기입니다. 간혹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사자가 이와 같은 일이죠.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었는데 뜯어먹다 보니까 배에서 새끼가 나온 거예요. 먹고 있는 중에. 실제입니다. 배에서 새끼가 나오니까 죽었죠, 이미. 먹기를 그만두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미안한 거죠. 뜯다 보니까 뭐가 물컹해서 집혀서 내다 보니까 뱃속에 있던 사슴 새끼가 입에 이렇게 딱 다 그걸 끄집어내놓고 먹지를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짐승도 그렇거든요. 잘못 잡았다 이 말이죠. 누군가 우는 것을 보고 비통히 여긴다는 것은 매우 슬프거나 매우 분노에 찼을 때 쓰는 그 말이거든요. 이 격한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불쌍히 여기사. 이 불쌍히 여기다는 말은 우리말로 번역이 우리 정서에는 맞게 돼 있지만 원문에는 좀 다릅니다. 괴로워했다는 겁니다. 괴로워했다. 그냥 슬퍼했다는 게 아니고 매우 괴로워했는데 뭘로 말미암아 괴로워했냐? 오늘 우리 말씀에 우리가 정말 아는 바에 더하여 한 가지 더 보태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예수님이 우셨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으로 대표적으로 사용됩니다. 맞습니다. 사랑하니까 울었죠. 어, 내일 모레 보게 되겠지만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 봐라, 저 우는 거 봐라. 얼마나 죽은 나사로를 사랑했는가. 그런다고요. 삼십육 절에 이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맞아요. 근데 그 전에 하나 받을 게 있어요. 그 이제 삼십육 절이니까요. 삼십오 절까지 안에서 이 눈물에 대해서 그 전에 하나 들 게 있냐 뭐냐면, 예수님이 말 그대로 괴로워하고 분노하기까지 괴로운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될 때 막 자기 스스로 무력함에 스스로가 미울 때 있죠. 그게 뭐냐면 죄입니다. 죄. 죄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이가 죽는 것을 보는 이 괴로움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인생에 당하는 슬픔을 보고 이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사는 인생, 결국에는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는 일을 봐야만 하는 이 일에 대하여 주님이 아주 마음을 괴로워하셨다고 말이에요. 그 죄로 말미암아 인생이 나는 고통과 슬픔의 공감, 같은 사람으로서 똑같이 느끼셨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죄와 상관 지을 줄은 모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죄와 상관 지을 줄 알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이렇게 상관 지을 줄 안다고. 그러므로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고통이거든요. 같이 예수를 믿지만은 정말 이를 악물고 이 죄를 해결해야 되는데 아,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 이걸로 아니고 아, 저 사람이 죄 때문에 이걸 모르는구나. 죄를 없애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구분해야 될 개념이 있어요. 죄짐의 고통을 느낀 거예요. 죄의 짐 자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고 죄를 지고 살아가는 인생의 고통을 주님이 여기서 같이 통감 같이 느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비통히 여기고 불쌍히 여겼단 말은 그냥 아는 사람 죽어서 슬퍼했다고만 볼 것이 아니고 그 슬픔의 근원에 대하여 우리 주님이 매우 고통스러웠다는 얘기입니다.
막 괜히 설교하려고 만들어낸 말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이따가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예수님이 물었습니다. 삼십사 절에 그를 어디 두었느냐? 예수님 이거 모를까요? 나사로 죽은 것까지도 안 보고 다 아는데. 압니다. 알지만 그를 어디 두었느냐 물어보는 거는 이 사소한 말 한마디에 예수님이 진짜 지금 사람이구나, 완전한 육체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이런 질문을 하고 몰라서가 아니잖아요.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고, 그럼으로써 이 나사로 위문하러 온 사람 또는 나사로 묻었던 사람들과 예수님이 정서적으로 점점 가까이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그리고 그를 살려주었을 때는 그냥 능력 행하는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집을 진짜 사랑했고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친구로서 예수님을 보여주기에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는 참 중요했습니다. 사람들이 주여 와서 보십시오. 이쪽입니다. 하고 이제 안내해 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더라. 무덤에 이제 이 비통이 여기 있으면서 무덤까지 가는 길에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신약성경에서 가장 짧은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도 있지만 원문대로 본래대로 하면 예수 울었다. 짧지만은 매우 깊이 들어오는 표현이죠. 예수가 울었다. 예수님이 울었다. 예수님이 슬퍼했습니다. 정말로 사랑했기 때문에 울었고요. 죽음이 뭔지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인식, 바로 이것이 죽음이다 라는 것을 완전히 아는 분으로서 죽음에 대하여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의 허락하신 표현법, 눈물을 흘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이상한 게 있습니다. 이 이상함이 바로 우리에게 은혜로 이끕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가정을 해보시죠. 내 부모나 자식이 죽었어요. 사나흘 있다가 살아날 줄 알아요.
여기서 우실 분이 얼마나 될까요? 분명히 살아날 거 알아요. 분명히 살아나요. 물론 지금 죽는 그 장면을 본 충격 때문에 잠깐 울 수 있지만 며칠 있다 살아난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우리가 심령의 비통이 여기까지 울겠습니까? 안 웁니다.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 그럼 거기다가 하나만 더 생각해보면 내가 살릴 거예요. 내가 살릴 능력이 있고 이 죽은 이가 죽기 전부터 나는 살릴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것도 내가 직접 살릴 수 있어요. 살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울겠습니까? 안 울겠습니까? 안 울죠. 안 울죠. 옆에서 사람이 울면 뭐라 그랬어요? 아이, 울지 마. 내일 모레 살아난다니까. 아이고, 이 양반이 자식이 죽어놓고 실성했나 보다. 실성한 게 아니고 당신들은 뭘 잘 모르는데 살려준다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걱정하지 마. 아니면 내가 살릴 수 있다니까. 뭐 그걸 그렇게 슬퍼 그래. 아니, 내가 살린다니까. 내가. 나도 안 우는데 왜 당신들 울고 그래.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수님은요, 죽기 전부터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이 병은 죽을 병 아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그로 말미암아 나도 영광을 얻을 거다. 나사로가 지금 아프고 곧 있으면 죽을 것이 최종 목적이 뭔지 알고 어떻게 될지 다 알아요. 근데 울겠냐고요. 사망을 했다가 살아날 사람을 앞에 두고 내가 그걸 분명히 알고 내가 분명히 그것도 내가 할 거라면 울겠냐고요. 안 울죠. 그런데 예수님이 왜 이렇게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무덤 앞까지 갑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냥 사람 죽은 슬픔에 대한 눈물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렇게만 보면 상식적으로 보통 사람의 성정으로는 이렇게까지 울 필요가 없어요. 이게 바로 죄입니다. 죄. 처음부터 울지도 않았을 거고 주변 사람들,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님 우는 걸 말렸을 겁니다. 다 알고 있었다면. 본인이 나사로를 살려주실 것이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울어야 할 사람처럼 울면서 길을 걸었습니다. 참 이게 괴로운 일이거든요. 제자리에 앉아서 우는 것도 옆에서 보기도 마음이 짠한데 길을 걸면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가는 것을 보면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마음이 괴롭거든요. 성경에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 일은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처음 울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준 것도 세 번이지만 아셔야 됩니다. 백부장의 딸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 안 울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 과부 아들 얼마나 불쌍합니까? 안 울었습니다. 여기서 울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친구라고 불렀던 나사로의 죽음에 울었고, 십자가를 앞둔, 십자가를 앞두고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때 우셨습니다. 한 번 더 보시면 어디서 울었냐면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이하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다른 때도 가셨는데 마지막 올라가시면서 우셨습니다. 그날은 사람들이 노래도 많이 불렀거든요. 그런데 울었습니다. 왜 울었습니까? 예루살렘아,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소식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막 울었습니다. 원수들이 와서 토돌을 쌓고 사면으로 가두고 허물어뜨리고 너희를 잡아가리라. 이 백성이 몰라요. 좋다고 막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때 울었어요. 또 한 번 언제 우셨냐면 그로부터 며칠 후 겟세마네 동산에서 울었습니다. 오, 그런 말 못 읽어봤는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어떻게 하셨든지, 우리 달력으로 삼월인데 춥잖아요, 산에. 근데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일단 땀을 흘릴 정도로 막 기도를 했다는 것이고, 얼마나 간절했던지 핏방울 떨어지는 것 같더라 그랬는데, 우리가 전에 봤던 히브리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랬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답니다. 돌 하나 던지면 들릴 정도의 거리였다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주먹만한 돌 던지면 한 이십 미터밖에 안 갑니다. 여기서 던지면 우리 교회 문 앞에까지밖에 안 갑니다. 웬만한 사람들 뭐 있는 힘껏 던져고 보통 던지면. 제자들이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았어요. 심한 통곡과 눈물이었으면 다 들립니다. 그런데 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가지고 하, 어떻게 지금 잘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때 예수님이 많이 울었다 그랬어요.
내일 모레 곧 죽으면 삼 일 후에 부활할 걸 몰랐어요? 알지. 말씀했잖아요. 나는 죽임당하고 삼 일 후에 부활한다 그랬어요. 그런데요, 우셨어요. 그러면 그냥 육신의 죽음이 너무 무섭고 육신의 죽음이 자기 자신을 봐도 내가 나이 서른 몇 살에 죽는 슬픔, 그 때문에 우셨을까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눈물을 종합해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슬픔으로 말미암아 우셨다라는 것으로 설명하기는 뭔가 부족한 게 다 보여요. 그죠? 죄로 말미암아 인생이 겪는 고통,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요 그냥 육체의 죽음을 넘어서서 영적인 차원을 포함해서 사망에 처해지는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보냄받은 인생이 그 영혼 하나하나가 죄인으로 살아야 되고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되 사망에 처해지는 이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심령에 빨래를 쥐어짜듯이 심장이 쥐어짜는 고통의 슬픔을 느낀 거예요. 모두 죄의 결과 또는 죄로 인한 고통으로 예수님 눈물을 흘렸습니다. 눈물은 근본적으로 죄로 말미암아 있게 된 것입니다. 죄, 정말 죄는요, 사람으로 사람 되지 못하게 하고 모든 비참함의 근원이요, 슬픔의 뿌리요, 죽음의 뭡니까? 근본, 근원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어제 친구 목사의 딸이 죽었습니다. 여덟 살짜리 애가 죽었습니다. 어휴, 보통 내 마음 몰라도 이 정도도 놀라운 사건인데, 그래서 이 친구가 카톡에 긴 글을 올렸습니다. 그동안에 이 딸아이를 사랑해 주었고 기도해 주었던 사람들을 위해서 감사의 글인데, 뭐 친구들이 다 읽고 뭐 다 뭐 말을 잇지 못하죠. 그 내용 중에 일부를 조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이 죽음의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 말씀이 다 어떻게 또 이렇게 날짜가 맞는지. 사랑하는 딸 이름의 이름이 주희예요. 주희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주희를 사랑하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우리에게 선물로 찾아왔던 주희와의 첫 만남도 신생아 중환자실에서였는데 마지막 떠나보내는 것도 중환자실에서 보내게 되어 가슴이 먹먹해져 옵니다. 태어날 때 일 킬로그램이 약간 넘는 정도로 너무 작았고 태어나면서부터 여러 곳이 아파서 수차례의 수술과 병원 생활로 생명을 시작했고 더 이상 주사바늘 꽂을 혈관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응급실과 중환자실도 많이 지냈었고 카메라로 찍어준 사진보다 엑스레이 사진 개수가 더 많은 우리 딸 주희. 내용이 너무 길어서 조금, 조금만 제가 발췌했습니다. 코로 숨을 못 쉬어서 목을 뚫어 숨을 쉬었고 가래가 계속 나와 하루에도 수차례 석션을 해줘야 숨을 쉴 수가 있었고 목으로 숨을 쉬기 위해 캐뉼라로 성대를 막아서 목소리를 내지 못해 아빠라는 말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고 턱이 짧고 턱뼈도 붙어있고 입천장도 뚫려 있어서 입으로 먹을 수가 없어서 위에다가 구멍을 내서 그 영양물을 공급했어요. 청력이 없어서 뇌에다가 장치를 달아서 뇌로 소리를 들었어요. 걷지 못해서 한 번도 걷지를 못했어요. 아빠라고 방긋방긋 웃어주던 주희를 보며 평생 태어나서 평생 아빠만 하다 하나님 품으로 먼저 간 딸이라고 하면서 길게 썼어요. 제가 아주 일부만 읽어요. 아, 한 아이가 여덟 살에 죽었어요. 태어나서 아빠 소리 한번 못하고 죽었어요. 단순히 기형으로 태어난 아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 부모들이 고생을 많이 했겠구나, 이렇게만 생각하면 곤란하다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순전히 죽음에 대한 인간적 반응이에요. 돈 많이 들었겠구나. 부모 못에, 부모 가슴에 그냥 못이 박혔겠구나. 이 정도는 사람의 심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그냥 사람이 할 수 있는 슬픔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요, 마음에 비통히 여겼다는 것은, 자기가 살려줄 것이면서도 울었다는 것은 그냥 죽음에 대한 슬픔이 아니에요. 보세요. 한 아이가 왜 태어나서 이렇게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가? 왜에 대한 질문이에요. 왜? 우리는 어째서 이 모양으로밖에 살지 못하고 고생과 고난과 슬픔 속에 살다가 인생을 다 마칠 수밖에 없는가? 우리는 왜 이 슬픔의 근원에 대해서 생각지 못하고 그 근원을 찾아 뿌리를 뽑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죄를 버리지 못하고 우리는 죄 가운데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가? 지금 이 아이가 무슨 뭐 큰 죄를 지어 죽었다, 지금 그런 개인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인간사를 보세요. 옛날에 우리 쓰나미, 그 인도네시아인가 어디에 쓰나미 났잖아요.
태국인가 어디에. 그때 일평생 걸레질하면서 남의 집에 식모살이하고 고생하던 어머니, 손에 지문도 없는 어머니 고생한다고 해외여행 처음 시켜드렸는데 하필 그날 가서 그 엄마는 거기서 죽었어요. 그럼 그 딸의 입장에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때문에 과부로 살면서 고생만 고생만 하다가 이제 한번 우리 엄마 호강 한번 시켜드려 보냈는데 하필 여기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그럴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죽음에 대한 인식이 좀 달라야 합니다. 고통과 슬픔과 싸움을 싸우되 그 슬픔을 견뎌내는 싸움이 아니고요. 고통을 참아내는 싸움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게 보이는 싸움인데요. 슬픔을 줄일 수 있는 싸움, 고통도 줄일 수 있는 싸움, 무슨 진통제 맞고 줄이는 게 아니고 건강관리 잘해서 몸 아픈 거 줄이고 이 정도가 아니고요. 근본적으로 죄를 벗어나게 하고 우리 삶에서 죄를 줄임으로 말미암아 몸만 아픈 게 아니라 영혼이 아픈 거예요. 영혼이. 이 영혼의 고통을 덜 수 있는 것이 성경에 말하는 지혜 중에 지혜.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엊그제 여호수아 아니다. 신명기에서 그랬잖아요. 신상들을 미워하라 그랬어요. 그거 좋아하면 사람들이 가끔 잠깐 마음이 뭐 안심 되는 것 같죠. 점쟁이 찾아서 한 보따리 돈 풀어주고 잘 될 거란 얘기 들으면 마음이 잠시 좋죠. 그런데요, 근심이 계속 생겨요. 계속 생길 때마다 돈 보따리 들고 점쟁이 찾아가야 몇 분짜리 안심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이것을 완전히 벗어내야 진짜 평안을 얻는 것인데 점쟁이 손을 못 벗어나는 이것을 우리는 미워해야 하고 이 고통을 이제 이 일을 고통으로 여기고 벗어나기를 애를 써야 합니다. 즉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그렇게 부르짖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죄를 미워하고 우셨고 동시에 우리에게는 소망을 가지고 울어야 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살릴 건데도 울었잖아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보세요. 참 중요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뭐가 없어질까요? 슬픔이죠. 근데 첫 번째 그게 아닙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 그냥 눈물을 안 흘리게 해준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말씀 그대로 진짜 와서 닦아주신다. 이 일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살면서 좀 슬펐던 일, 뭐 어릴 때부터 막 서럽고 엄마가 뭐라 막 울었던 그 모든 것 하나하나 그게 아니고요. 죄로 말미암아 인생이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슬픔을 당하죠. 우리가 당한다 그러죠. 당하는 것은 피동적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슬픔이 몰려올 때 인간은 그것을 거부하지 못해요. 슬픔 나 저리 가, 나 안 슬퍼할 거야. 이게 안 된다고. 이 슬픔을 우리 주님이 몰아내 주십니다. 근본적으로 그런 거라고요. 슬픔은. 사건에 대한 반응이지만은 우리가 슬퍼할 수밖에 없는 사건들이 우리 인간에게는 몰려오고 인간은 그걸 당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 슬픔의 근원을 우리 하나님이 다 몰아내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닮으면 울기도 잘합니다. 그리고 그 눈물이 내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좀 슬픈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서 그 괴로움으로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보다 조금 더 깊이 이 모든 것, 즉 눈물의 뿌리를 보고 슬퍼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생각할 때도 저는 모르지만, 우리 바로 그는 혹시 모를 수 있지만 우리가 근본적으로 죄로 말미암아 슬퍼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죄를 이기기를 애타게 호소하고 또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 눈물입니다. 우리가 그런 눈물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겠습니다. 바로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부터 적용된다는 것은 바로 회개의 눈물입니다. 내가 사람 죽은 게 아니에요. 지금 먹을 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죄인이에요. 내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 이런 죄를 짓다니. 이것에 대하여 참을 수 없는 그 고통과 비참함이 몰려오면서 눈물 흘리는 것. 이게 우리 하나님이, 그리고 오늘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눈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